나도 오랜만에 좀 됐잖아.
나 지금 한 2달 좀 된 것 같, 2달 좀 넘었지?
어, 어,
그치, 나 사이에 DLC가 두 개 나왔으니까.
그치? 아마 마치 처음 하던 것처럼 무서울 거야. 나 처음 오랜만에 했을 때 소리 질렀어.
어, 어, 야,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무서워. 어,
이게 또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무섭더라고.
어, 나 키가 이상해. 잠깐만. 오, 나 불토 봐버렸는데? 뛰는 게 뭐였어?
그냥 슈퍼 누르고.
아, 뛰는 게 시프트지. 아, 나, 아, 이게 앉는 거지? 맞다. 아,
이제 갓 태어난 데린이 마냥.
나 그래도 700시간이나 했단 말이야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Drop it.
오, 맞을 뻔했거든. 핑이 엄청 무서워. <laughs> 핑이 지금 개쩔어서 안 넘어가죠. 판자가 안 넘어가져요. 쫓아오시네. 야, 왜 이렇게 좋아요? 아! 아야.
때려. 어?
나 그래도 700시간이나 했단 말이야.
아, 핑 때문에 안 되겠다, 이거. 우리 애 고치고 있네. 얘 왜 여기서 뭐 하세요? 어, 뭔 소리야?
기다려.
어?
뭐야, 이거.
오, 이게 뭐야? 어, 신기하다.
나 이제 제한 시간이 있어. 이제 그 개구도야 걸린다!
할아버지! 할아버지!
네?
재밌었다. 어, 상자다.
하고 나 치료줘.
아, 네.
치료해줘. 어서.
오, 폭죽 나온다. 와, 야, 이거 이벤트 폭죽이야.
야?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나이스! 아!
나한테 오는 거예요?
예, 실명이다. <laughs>
Nope.
아, 뒷목 놓쳤다. 나 그거 못 봤어.
언니 뒤쪽.
아, 이걸 뽑아버리네.
Run.
오, 나이스. 나 환자 위. 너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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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! 아, 개 무서웠다, 방금. 죽는 줄.
Don't lose your way in your mind.
아, 멈춰!
아, 내 눈, 내 눈. 나 뭘 본 거지?
아, 이거 클립 따야겠다, 이거.
쳐다보고 있어서 알았네. 해라!